입니다. 자, 오늘은 진우랑 아주 오랜만에 하는데 오늘은 좀비대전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맵을 해볼 거예요. 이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단은 야생을 해서 광물을 이렇게 캐서 채취를 해갖고 저 샵에서 바꾼 돈으로 바꿔서 아이템을 사고 사는 게임이에요.
이야? 이야? 이야?
좀비를 죽이고 뭐 죽이고 뭐 하는 게임이에요.
물리치고.
네. 그래서 오늘 쟤는 일단 야생을 하고 있고 저는 지금 집을 만들려고 하는 중입니다. 빨리 모래 만들어. 아, 모래를 캐야 되는데 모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모래는 왜?
모래가 있어야지 창문을 만들지.
아,
땅바닥은 어차피 돼 있으니까 하지 말고 내가 모래 좀 채취하고 있을게. 저기서. 오, 케이크다.
음,
오, 아, 케이크가 집 표시해주나봐. 오, 그래서 케이크가 놓여져 있구만. 모래를 캐러 가자. 오, 동굴. 동굴이 있구만. 오, 완전 더러워, 여기. 이렇게 들어온 거야. 야, 여기 너무 더러운데? 이게 검은색이야, 물이.
그거? 아,
물이 너무 더러워. 너 모래 캐갈게.
나 곡괭이도 만들었어.
그래, 곡괭이로 돌 캐.
돌? 알겠어.
한 이거는 5개면 되겠. 아니지. 6개, 6개.
오씨, 뭐야, 이거?
6개.
이거 뭐? 이거 파도 있어.
아, 거기 동굴. 거기 수박 있다.
어? 아, 진짜. 근데 계단식이 아닌데?
수박. 아니, 내가 갔다 올게. 어차피 블록 있어, 나.
나도 블럭 조금 있어. 나 조금 블럭 만들고 갈게.
저기 위에도 스폰지 같은 게 있는데. 수박? 너 어디 있는데? 아, 저기 그랬구나. 아우, 이게 좀 렉이 걸린다, 멀티라서.
응.
그래도 양해를 좀 부탁드려요.
네.
여기 수박은 없겠지. 네, 절로 가자. 떠떠떠. 아주 크게 만들었었어, 이분이. 이분 제작자가 누구냐면
나도 몰랐어.
보여드릴게요.
진짜?
여기 써있겠지.
오이씨. 아, 설치해버렸어.
써있나? 아, 안 써있는 것 같아요. 제작자님 아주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작자한테는 엄청난 죄송함을 드리고 싶습니다.
뭔 소리야?
여기 모드 때문에, 애드온 때문에 비행기가 있어요. 비행기. 여기 애드온 그것 때문에 비행기가 여기 있는데 이건 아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비행기. 죽여, 죽여. 이제 원래 닭인데 비행기로 변한 거예요.
그,
날 수도 있어요. 아, 빨리.
비행기가 날지. 파닥파닥 하면서.
자, 지금이 몇 시냐? 배고픔 없다. 배고픔 없어. 배고픔 없어.
어?
빨리 먹어. 빨리 배고픔 채워야 돼.
야, 우리 빨리 소나 막 말고기 있었나? 말고기 없은 것 같은데? 나 가죽 채취하러 갈게.
응.
닭, 얘 죽이면 다, 돼지다, 돼지. 돼지를 죽이자.
형.
응?
그거 이제 참나무 목재가 진짜 많아. 64개랑 3이야. 그럼 67개. 그러니까 뭘 만들지?
이놈이
곡괭이 만들고 또 뭐 만들지?
삽도 만들고 도끼도 만들어야지.
삽 어떻게 만들지 몰라.
삽?
응.
막대기 가운데에 두 개 놓잖아.
어, 이거 두 개.
그 다음 위에 참나무 목재 놓으면 만들어져.
켜고, 이거 딱 두 개네. 삽은 왜 해?
삽도 필요하니까. 삽으로 모래 캘 때 유용한데 일단 만들어 놓는 게 좋아.
알겠어?
나 좀 이따가 밑으로 들어가야겠다.
목검. 아니야, 그냥 아껴서 써야 되겠어.
목검? 어차피 돌검 만들면 돼. 내려가고.
내려가자! 이거 수박이 아니라 스폰지인데?
아, 진짜?
응.
아, 그랬어?
응.
아, 아깝다.
돌 좀 깨야겠다.
나도 야생을 하러 갑시다. 이제 진짜 야생이다.
오케이. 조약돌. 조약돌인데, 여기?
조약돌 나와?
응. 응. 조약돌로 만들어야 돼?
돌검이랑 막 그런 거?
어.
응.
조약돌로 만들어야 돼?
응, 조약돌이야.
그래? 처음 알았어.
아, 진짜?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했지만 그래도 잘 모르는 것이 많아요. 그거 영문어도 못 쓰고.
내 명령어는 원래 다 못 쓰는 거야. 거의 다. 내가 대충 외워놔서 그래. 저 이 게임만 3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정도는 껌이에요.
저는 1년도 안 했어요. 그냥 다른 사람, 남이 할 때 그냥 보기만 했어요.
여기도 대충 캐주는 엄청난 사람이에요.
어쩌다.
아, 일단은 석탄이 있어야 되는데 석탄이 없다?
응. 그게.
너는 위에 어?
좀비!
칼, 칼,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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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씨, 주민! 아씨! 나 주민 너무 많이 있어! 형, 동굴 빨리 와!
야, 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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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돌검 만들고 갈게. 야, 니 칼로 때리고 있어. 칼로 때리고 있어.
어, 나 목공으로 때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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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진우가 위험해. 진우가 위험해.
아, 왜 돌검 만들어, 왜?
돌검을 만들어야지. 나 지금 돌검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들어오지 마. 한 명 죽었다.
죽였어? 오케이, 잘했어.
응, 한 명 죽였어.
한 명이라니.
한 마리, 한 마리.
그래.
뭐야, 일단 올라가고 있어야지.
제가 아까 미리 좀 해놔서 여러분의 지루함을 덜어주기 위해서 제가 미리 좀 해놨습니다.
후다짜. 됐다.
어짜, 허따따.
빨리, 빨리, 빨리.
어디야?
아, 죽었다, 죽었어.
아, 죽었어?
응, 죽었어. 내가 두 마리 다 죽였어.
아, 아니, 난 너가 죽은 줄 알아. 엔더맨! 엔더맨 있어. 나 사과 획득. 사과 먹어야겠다. 사과 빨리 먹어야 돼.
나 돌검 만들어야 돼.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눈 마주치지 마. 야, 엔더맨 때리면 안 돼. 걔 체력 50이야. 엔더맨 걔 체력 50이다. 어?
돌검 나도 만들게.
아, 이것도 양해 부탁드려요. 이거. 야, 저것도 애돈인데, 애돈 의료 때문에, 아, creeper였는데 터졌어. 그래갖고 나 지금 체력 진짜 없어. 아! 야, Creeper, creeper, 조심해, 조심해.
형, 나무.
야, creeper 터진다! Creeper 터진다. 잘해라.
난 그냥 creeper만 보이는데?
으아! 아! 너무 아파.
형, 나 돌검 어딨어?
돌검 나 여기 있어.
아니, 나 그 막대기 좀 줘. 미안한데.
아, 막, 내가 만들어줄게.
막대기, 아, 그래, 고마워.
던져줄게.
형, 그거 돌 곡괭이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내가 만들었어. 야, 빨리 가자. 오, 사과다, 사과. 내가 사과 구해볼게. 사과, 사과.
형, 나 돌 곡괭이 좀 만들어야 돼. 막대기가 없어. 막대기.
나무 캐.
아, 맞다. 나무 캐야 돼. 아,
오케이, 사과 획득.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거 영상 날릴 수도 있어요. 메모리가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먹어. 사과, 사과. 아, 빨리, 빨리. 그래. 야, 화로 일단 만들자. 내가 화로 만들게. 이제야 좀 진정이 되는 것 같아요.
참 고된 하루다.
그러게.
침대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화로는 두 개만 만들게.
응.
따다다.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 아닌가? 아, 맞다. 아, 그걸로 만드는 게 아니었지.
됐다. 화로를 설치하자. 화로는 밖에 놔둘게.
응.
여기다가.
일단 막대기를 많이 만들어야 되겠어.
그래, 그래.
8개만.
일단은 내가 자원 좀 팔고 올게. 돌 같은 거.
응.
돌도 괜찮을 것 같아.
나 참나무 목록도 있다.
그래?
응.
샵으로 가자. 샵, 샵, 샵. 너 야생 꾸준히 하고 있어. 상점.
응.
나 괭이 만들었어, 괭이.
오! 오! 주민 좀비 스폰알과 주민 좀비 스폰알과 문 그리고 좀비 삭제권.
나 같이 가면 안 돼? 되게 무서워.
내 뒤에 좀비 있나봐. 좀비를 어떻게 여기까지 쫓아오냐? 야, 나 죽어. 나 한 칸이야, 지금. 내 컨트롤은 대박이지.
나 일단 뛰어야 되겠어.
바꿔야겠다.
너 들어가야 되겠어, 일단.
야, 좀비가 어디? 뭐야! 좀비가 막 위에서 나와! 위에서 막 뛰쳐나와. 빨리. 빨리, 빨리.
나 죽여야 되겠어.
죽여, 죽여. 오케이. 나 케이크.
썩은 고기, 썩은 고기.
야, 케이크 튀어. 케이크 드세요. 케이크 드세요 있어. 빨리.
형, 그거 썩은 고기 있잖아.
거래 상자.
썩은 고기 주민가 갖다 대면 썩은 고기 6개 먹으면 그러면 에메랄드 준다 봐.
그래?
썩은 고기 있어요.
좀비 죽이기 쿠폰.
형, 여기.
야! 야.
응.
이게
응.
좀비를 이렇게 소환해갖고 공격하는 것 같아. 좀비를 소환해갖고 마을을 공격하는 거네. 마을. 여기가 마을이야. 오, 뭐야, 마을에 막 좀비가 쑥대밭인데.
우리가 좀비를 죽이는 거야?
좀비를 소환해갖고, 주민, 여기.
응.
주민을 죽이는 거야. 운영자만 출입 가능? 아이씨.
그러면 우리도 주민 죽일 수 있어?
아! 어우씨, creeper야, creeper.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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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 도망가.
어딨어?
위에 있어. 튀어, 튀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편에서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네. 안녕.